두암 1동이 취약계층 어르신들의 고독사를 예방하기 위해 자립적인 노력에 나섰습니다. 바로 돌봄 플러그 서비스 시범 사업인데요. 비대면 원격 감지로 주민들의 안위를 살피고 있습니다. 노해욱 기자입니다.
방 한켠에 돌봄 플러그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돌봄 플러그는 해당 가구의 전력 사용량과 집안의 조도 변화를 감지해 실시간으로 두암 1동 복지 담당자에게 정보를 전송합니다. 이러한 돌봄 플러그는 두암 1동 취약계층 어르신과 장애인 20가구에 설치돼 일정 기간 동안 전력 사용이 없을 시 복지 담당자가 대상 가구에 연락을 취한 후 위기 상황이 감지되면 빠르게 대처하기 위해 시행됐습니다.
지역사회보장협의체와 주민자치위원회 등 민간 협력을 통해서 관내 독거 어르신 고독사 예방을 위하여 LTE 돌봄 플러그 서비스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이 LTE 돌봄 플러그는 전력 소모량하고 그 다음에 집안의 조도를 감지해서 일정 시간 변화가 없는 경우 동사회복지 담당자에게 문자가 전송이 돼서 안전을 확보하는 그런 서비스입니다.
두암 1동 돌봄 플러그 시범사업은 동에서 활동하는 지역사회 보장협의체와 주민자치위원회 등 자생단체가 협력해 사업비를 마련해 추진된 시범사업입니다. 지병을 앓고 있는 이종성 할아버지는 가족과 떨어져 혼자 지낸 지 벌써 10여 년이 지났지만 돌봄 플러그 사업을 통해 도움을 받을 수 있어 감사하고 든든하다고 말합니다.
동에서 설치해 주셔갖고 든든합니다. 감사합니다.
소중한 마음이 모여 주민이 주민을 돌보는 두암일동의 돌봄 플러그 시범사업. 두암일동과 주민들은 앞으로 돌봄 플러그 설치 가구를 중장년층으로 확대 시행할 계획입니다. KCTV 뉴스 노해욱입니다.